골든스테이트가 커리에게 삼 점 슛을 만드는 천재적인 방법입니다. 클러치 상황에서 골스가 공을 잡습니다. 버틀러가 돌파를 한 뒤 커리에게 패스, 그리고 슛을 실패합니다. 하지만 골스의 이 천재들은 실패 속에서 결정적인 단서를 얻었습니다. 첫 번째, 버틀러의 수비수는 픽 게임을 할 때 스위치를 하지 않는다. 두 번째, 그린의 수비는 슛이 없는 그린을 버리고 골 밑에서 다른 선수를 견제한다. 자, 이제 이 실패에서 얻은 단서들을 골스가 활용할 차례입니다. 벌써부터 커리와 그린은 어떻게 움직일지를 알고 있습니다. 버틀러와 커리가 pick and roll을 합니다. 역시 스위치를 하지 않죠. 그러면서 커리와 틈이 생겼습니다. 버틀러는 그대로 돌파. 그린의 수비는 역시 예상대로 그린을 버리고 견제를 나갑니다. 수비가 없는 그린에게 패스. 그리고 그린은 커리에게 수류탄을 툭 던지되 handoff를 건넵니다. 이런 빠른 handoff를 grenade handoff라고 합니다. 스크린에 걸리면 완벽한 찬스. 결과는? 실패를 그저 실패로 끝내지 않는 천재들이 모여있는 이곳이 바로 엔비에이입니다.